이혼하면서 아내가 남편의 연금을 분할받기 위해서 어떤 요건을 만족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이혼상담은 한 변호사에게 이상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혼시 연금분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연금분할은 100세 시대를 맞아 이혼할 때 정말 중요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이 있습니다. 각자 자신에게 해당하는 연금에 대해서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표로 정리를 했는데요. 아내는 가정주부였고 남편만 연금을 납입한 경우 예로 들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각 연금별로 요건이 조금씩 다르니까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국민들이 가입한 국민연금입니다. 아내는 따로 국민연금을 납입하지 않았고 남편만 납입한 경우 부부의 혼인기간은 5년 이상 되어야 하고요. 이 혼인기간은 별거나 가출 등의 기간은 제외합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의 혼인기간은 18년인데 15년을 별거했다면 연금 분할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것이겠죠. 그리고 배우자가 연금 수급권자여야 하는데요. 즉 남편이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권한이 발생해야 합니다. 그리고 분할을 청구하는 본인, 즉 아내의 나이는 60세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분할 청구는 수급권을 획득한 시점, 즉 요건을 갖춘 때부터 5년 이내에 잊지 말고 꼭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아내가 연금 분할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혼인기간에 해당하는 연금을 균등 분할하게 됩니다. 즉 남편 연금 전체의 절반이 아니라 남편이 혼인 전에 부은 연금이 있다면 그것은 제외하고요. 나랑 같이 살면서 혼인기간 중에 납입한 액수에 해당하는 부분의 절반만을 받는다는 겁니다. 단 부부가 협의 이혼하면서 그 비율을 별도로 협의했거나 소송 이혼하면서 법원의 판결로 다른 비율이 정해졌다면 그 정해진 비율에 따르게 됩니다. 두 번째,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은 어떨까요? 남편이 공무원이나 사립학교 교원으로 재직 중이거나 퇴직한 경우에 발생하는 연금이죠. 기본적으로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은 국민연금과 분할 청구 요건이 유사하지만 약간 다릅니다. 부부의 5년 이상 실질적인 혼인기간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국민연금과 같죠. 이혼한 배우자, 즉 남편이 연금 수급권자여야 하고 분할 수급을 받을 배우자 본인, 즉 아내는 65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아까 국민연금이 60대였던 것과는 약간 다르죠. 아내는 이러한 요건을 갖춘 후에 3년 내에 청구해야 하는데요.
아까 국민연금은 5년이었죠. 그렇게 청구하면 혼인기간에 해당하는 연금을 남편과 같은 비율로 나눠받게 됩니다. 물론 협의 이혼하면서 그 비율을 별도로 정했거나 소송 이혼하면서 법원의 판결로 다른 비율이 정해졌다면 그 비율에 따르게 됩니다. 참고로요, 판례에 따르면 공무원 퇴직연금 수급권에 대해서 정기금 방식으로 재산분할을 하는 경우 공무원 퇴직연금 수급권과 다른 일반 재산을 구분해서 개별적으로 비율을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려보면 이혼 시 재산분할 비율을 아내에게 50% 인정을 했더라도요, 퇴직연금 수급권에 대한 비율은 40% 정도로 별도로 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요, 군인연금 소개해드릴게요. 군인연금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과 기본적으로 유사합니다. 부부의 실질 혼인기간이 5년 이상이고 이혼한 배우자, 즉 남편이 연금 수급권을 갖게 되었을 때 분할이 가능하고, 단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과는 달리 분할 청구를 하는 아내 측의 연령은 제한이 없습니다. 즉 연령 상관없이 혼인기간 요건과 남편의 연금 수급권만 발생하면 국민연금 분할은 가능한 것이죠. 국민연금과 동일하게 수급권 획득일부터 5년 내에 청구해야 하고, 그렇게 청구하면 혼인기간에 해당하는 연금의 균등 분할이 가능합니다. 물론 당사자의 협의나 판결로 비율을 다르게 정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전화, 문자 등 편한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이상한 변호사가 같이 고민하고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